테일즈런너 페스타 이벤트 대거 영정 사태. 테일즈런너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부터 이월 육일까지 대범한 테런 페스타라는 당첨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일부 유저는 이 이벤트에 다수의 부계정을 이용해 참여했습니다. 테런 측은 이벤트가 끝남과 동시에 부계작을 한 유저들을 운영정책에 따라 작업장 사유로 영구정지 조치하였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통해 소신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오일에 삐에로 놀이터에 게시된 SOS 운영 매거진 일 회 운영정책편의 내용입니다. 채널링별 계정 접속과 가족과 함께 사용하는 피씨 접속 부분에서 본인 명의로 가입된 계정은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가족 명의로 접속하는 것에 대하여는 테일즈런너는 환영이라고 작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부분에 대하여 자세한 내용은 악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제시할 수 없다고 하였지만 이번에 대규모로 정지한 부분에 대하여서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유저들이 납득할 만한 구체적인 수치를 공식적으로 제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인 자료도 제시하지 않고 그저 계정이 많으니 제재한다는 것은 현재 여섯 개의 채널링을 운영하기에 많은 계정을 만들 수 있는 환경에서도 많은 런너들이 의문점을 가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운영정책 중 작업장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본인 명의, 가족 명의로 된 계정을 본인이 이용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작업장 처분을 받은 유저가 많습니다. 비정상적으로 게임을 이용하는 행위를 작업장으로 제시하였으나 운영 매거진에 따르면 스캠과 같이 게임 내에서 제공하고 있는 시스템을 이용하면 괜찮다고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저 불법 프로그램도 사용하지 않고 직접 로그인하여 접속하고 출석 보상만 받고 접속을 나가는 행위가 비정상적으로 게임을 이용하는 행위인가에 대한 의문점과 테일즈런너 운영정책 어느 부분에도 일일 최소 접속 시간에 대한 기준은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번에 페스타가 진행된 이후에 작업장으로 판단하여 정지한 것으로 봐서 페스타의 다수의 계정으로 응모한 것에 금전적 이득을 취했다고 판단한 것 같지만 이벤트가 당첨자를 발표하기 전에 이미 제재를 받아서 금전적 이득을 취득한 부분도 없고 출석 보상으로 받는 보너스 캐시도 선물 불가 캐시이기 때문에 이것으로 금전적 이득을 취했다고 판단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선물 불가 캐시로 코인 등 다른 재화를 구매해서 뽑기를 돌려서 선물을 보내는 방식 등의 이득을 취할 수 있냐는 반박이 올 수 있겠지만 만약 이런 판단이 든다면 페스타 이벤트에 참여한 모든 유저들은 전부 선물 불가 캐시라는 잠재적 금전적 이득을 취하였기 때문에 모두 작업장으로 제재하여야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운영정책에 따르면 동일 명의, 가족 명의의 최대 계정 제한수에 대한 안내는 하나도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였으면 운영정책에 작성되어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만약 이를 초과하여 문제가 발생할 것이라고 판단하였으면 계정을 생성하려고 하였을 때 미리 생성을 금지시키는 등의 조치를 취해야 하지만 이런 조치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만약 동일명의, 가족명의 최대 계정수 관련 부분에 문제가 있다면 구체적인 수치를 지금이라도 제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